에 대해서 발표하고자 합니다. 목차는 보시는 바와 같이 세 가지 틀로 나눴습니다. 블록체인의 개념, 이더리움의 개념, 이더리움의 환경 구축 부분입니다. 먼저 이더리움을 이해하기 위해서 블록체인 개념 파트에서는 블록체인에 대한 전반적인 개념을 잡아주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더리움의 개념 파트에서는 블록체인으로 구현한 플랫폼인 이더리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더리움 환경 구축에서는 오픈소스인 Go 이더리움을 이용해서 계정 생성, 채굴, 송금, 시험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이더리움 프로토콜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블록체인의 개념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미래에서 블록체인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2020년까지 200억 개의 디바이스가 연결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200억 개의 디바이스라고 하면 IoT, 모바일, 머신 이러한 다양한 기술들이 누군가의 중개자를 통해 연결되는 것이 아닌 직접 연결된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측면에서 본다고 하면 4차 산업혁명의 핵심적인 기술 중에 하나는 블록체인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기존 네트워크와 블록체인 네트워크는 어떻게 다를까요? 에 의존한다는 부분입니다. 은행 시스템은 모든 정보가 서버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 은행 시스템이 해킹을 당해서 정보를 조작당한다면 우리들의 자산은 결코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바로 블록체인 기술입니다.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닉네임을 한 익명의 누군가가 개인 간 전자화폐 시스템이라는 논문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 논문에는 국가가 발행하거나 통제하지 않으며 제3자의 보증을 받지 않는 완전히 탈중앙적인 새로운 기술에 대한 이론이 담겨 있었습니다. 보시는 게 블록체인 네트워크입니다. 똑같이 고객이 청과점과 거래를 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기존 네트워크에서 은행이 사라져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누가 보장할까요? 고객이 청과점에게 과일을 사겠다고 노드에 전파를 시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모든 노드들은 고객이 돈을 충분히 보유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모두가 이 거래 과정을 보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블록체인이라고 불리는 걸까요?
여기에 어떤 블록이 있습니다. 블록 안에는 어떠한 정보가 있고요. 이 정보의 전체가 다음 블록의 헤더에 들어가는 형태로 체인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렇다시피 거래 정보와 해시가 다음 블록 헤더에 담기기 때문에 체인 구조를 형성하게 됩니다. 따라서 블록체인 기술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그럼 이 정보가 과연 어떤 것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보시는 블록에 대한 정보입니다. 아래에는 거래 기록이 적혀 있고요. 위쪽에는 이전 블록의 해시값, nonce, transaction group의 해시라는 값이 있습니다. 이 전체 블록의 정보를 다음 블록 헤더에 이전 블록의 해시에 해시화된 해시 알고리즘을 통해서 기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조를 형성하게 되는데요. 그럼 과연 해시 알고리즘이 뭐길래 왜 사용하는 것일까요? 해시 알고리즘의 특징은 불특정 데이터를 끌어모아서 일정한 길이의 데이터로 만들어줍니다. 따라서 대량의 거래 기록이 있게 되면은 거래 기록을 압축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의 특징은 계산하기는 쉽지만 역을 구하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결과값을 가지고 입력값을 추론할 수 없다는 장점인데요. 해커가 만약에 세 번째 블록을 조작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해커가 세 번째 블록을 조작을 하게 되면 블록체인 구조상 앞블록 헤더와 거래 기록 모두 다 바꿔줘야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조작을 할 수 없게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블록체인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확장성입니다. 블록체인은 오픈소스로서 누구든지 설치하고 구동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확장이 용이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탈중앙화입니다. 아까 보신 바와 같이 공인된 제3자 없이 P2P 방식으로 거래가 가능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투명성입니다. 거래 내역이 원칙적으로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모든 거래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는 무결성입니다. 장부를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 위변조가 불가능합니다. 만일 악의적인 사용자가 장부를 고치게 되면 블록체인 구조상 전체 노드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무결성이 보장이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자동성입니다. 거래의 승인, 기록이 자동적으로 실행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이더리움을 이해하기 위한 준비는 끝났고 블록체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왜 주제가 이더리움인데 블록체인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을까요? 이유는 이더리움 자체가 블록체인 기술로 만들어진 플랫폼이어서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이 이더리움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대중들에게 널리 알려졌기 때문에 많이들 접해보셨을 겁니다. 비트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만들어진 온라인 암호화폐이며 단순히 지급 기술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담는 정보가 거래 기록으로 한정되게 됩니다. 하지만 블록체인 기술은 이러한 단점을 개선했습니다. 바로 이더리움의 등장입니다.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의 단점을 보완했습니다. 내부에 거래 기록뿐만 아닌 어떠한 정보도 담을 수 있게 되는데요. 만약 예시를 들어서 병원이라고 하면 병원에서 환자의 진료 기록, 신체 정보 등 이러한 모든 정보들을 smart contract라는 기술을 통해서 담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이더리움의 무한 확장 가능한 장점으로 블록체인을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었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비트코인의 데이터 구조와 이더리움의 데이터 구조입니다. 별로 다를 게 없어 보이죠? 근데 다른 부분은 아래 보이시는 거래 기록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 비트코인에는 비트코인의 거래 기록만 적히게 되지만 이더리움의 데이터 구조를 보게 된다면 이더리움의 거래 기록뿐만 아니라 계약, 계약에 대한 명령, 매개 변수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smart contract에 필요한 요소라고 하는데요. 핵심적인 요소는 앞장에서 다루었던 이 거래 기록 부분에 어떠한 정보도 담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과연 smart contract가 뭐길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까요? 기존 계약 시스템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계약 시스템은 상호 간의 신뢰가 있더라도 계약서를 서면으로 작성하고 중개기관에 일정한 수수료를 지급받고 공증받는 시스템인데요. Smart contract란 디지털 명령어로 계약 조건을 입력하면 시스템이 조건에 따라 계약 내용을 자동으로 실행하는 기능으로 금융거래, 부동산 거래, 공증, 다양한 형태의 계약을 체결하고 이행하는 자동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잘 와닿지 않으실 것 같아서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봤습니다. 유튜버가 계약 조건을 제시하게 됩니다. 첫 번째 구독자에게 12더를 드리겠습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유튜버의 지갑에서 계약 금액만큼 잔금이 걸리게 되고요. 만약에 A라는 사람이 구독을 이행하게 되면 A라는 사람한테 자동으로 12더가 들어가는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유튜버가 직접 확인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지급되는 시스템이 smart contract의 개념입니다.
이렇게 이더리움은 이렇게 블록체인을 발전시킨 좋은 기술인데 한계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수료의 문제입니다. 이더리움에서 가스는 transaction에 대한 수수료 값입니다. 예를 들면 저희가 전기를 사용하면 전기에 대한 수수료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2017년 4월에서 12월까지는 가스 변동폭이 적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2018년 1월하고 2월에는 가스 가격이 갑자기 폭등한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폭등한 이유가 크립토키티라는 블록체인 기반 고양이 육성 게임 때문에 그렇게 됐거든요. 이 고양이 쓰다듬는 동작 하나하나가 모두 transaction이라서 이렇게 transaction이 몰려버리게 되면 채굴 난이도가 상승하게 되고 가스 price가 상승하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왜 가스 가격이 상승되는 게 도대체 왜 문제일까요? 가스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저희 같은 일반 사용자들은 수수료 값을 비싸게 내고 써야 되기 때문에 사용할 수 없는 마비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두 번째는 block time의 문제입니다. 블록이 하나 생성되는데 15초가 걸린다는 것은 네이버에서 저희가 어떠한 키워드를 해서 검색어 명령을 쳤는데 그 다음 페이지가 나오는데 15초가 걸린다고 생각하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결제 취소가 안 된다는 점입니다. 블록체인 구조상 이미 완료된 결제는 모든 네트워크에 전파가 되기 때문에 결제 취소가 힘들어집니다. 이렇게 이더리움이라는 기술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플랫폼일 뿐이고, 현재는 이러한 이더리움의 한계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다양한 코인의 종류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더리움 오픈소스 Go 이더리움을 이용해서 이더리움의 계정 생성, 채굴, 송금을 시연하여 이더리움 프로토콜을 전반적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환경 구성입니다. 환경 구성은 우분투, 그 다음에 Go 이더리움은 Go language로 구현한 이더리움 코어 프로그램입니다. 노드 구성은 3개로 했습니다. 첫 번째는 송신 노드입니다. 노드 1번이 채굴을 하고 보관하고 있는 이더리움을 노드 2번인 수신 노드에 보내볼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pending이라는 과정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pending이라는 것은 블록이 없을 때 블록에 담기기 전까지 대기하고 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이 pending된 transaction을 노드 3번이 채굴함으로써 노드 1번에서 노드 2번으로 송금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연은 총 6단계로 진행을 했습니다. 첫 번째, 계정 생성 및 잔액 확인. 두 번째, 이더리움 송금. 세 번째, 계좌 1차 확인. 네 번째, pending된 transaction 확인. 다섯 번째, 채굴 시작. 여섯 번째, 잔액 확인입니다.
환경 구성상 시연은 동영상 녹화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먼저 1단계입니다. 계정 생성 및 잔액 확인인데요. 첫 번째로 ether block number 명령어를 이용해서 3개의 노드가 같은 네트워크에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 다음 수신 노드에서 새로운 계정을 생성하였습니다. personal new account라는 명령어를 사용했는데 가로 안에 있는 것은 test1은 계정에 대한 비밀번호입니다. 계정을 생성 후에 다음은 송신 노드와 수신 노드의 잔액을 확인해보는 명령어입니다. 동영상에서 보시면 송신 노드에는 643 이더가 있고 수신 노드에는 이 있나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ETH pending transaction이라는 명령어를 치면 현재 pending된 transaction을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안에 있는 정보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To 부분에서는 아까 생성한 계정에 지갑이 적혀 있고 위쪽 부분에는 송신 노드에 계정 지갑이 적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5, 6단계입니다. 채굴 시작 및 잔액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채굴 노드에서 miner start라는 명령어로 채굴을 시작하게 되면 아까 걸려있던 pending된 transaction이 사라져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채굴을 중지하고 송신 노드와 수신 노드의 잔액을 확인하면 633 이더, 수신 노드에는 10 이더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블록체인의 플랫폼 중 하나인 이더리움에 대해 다뤄보았습니다. 하지만 이더리움은 블록체인의 기술을 사용한 잘 다듬어진 플랫폼 중 하나일 뿐입니다. 앞으로 블록체인은 3세대, 4세대 계속해서 진화해 나갈 것입니다. 클라우드가 10년 전에 거론되었지만 현 시점에 뜨고 있는 기술인 것처럼 보안을 공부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한 발 빠르게 나아가서 대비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